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시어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그러자 그들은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런 지혜와 기적의 힘을 얻었을까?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지 않나? 그리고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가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모두 우리와 함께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런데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으므로 그곳에서는 기적을 많이 일으키지 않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본당 사제들의 수호 성인이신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 사제 기념일입니다. 성인께서는 겸손하고 충실한 사목자로 아르스의 교우들을 보살피셨고, 그분의 성덕이 널리 알려지면서 여러 곳에서 요한 마리아 비안네 신부님께 영적 가르침과 고해성사를 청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에 많을 경우 18시간씩 고해성사를 주어야 한 적도 있다고 이렇게 전해집니다. 제 첫 본당에 있을 때 저희 주임 신부님이 딱 부임해 오셔가지고 신자들을 한번 쫙 면담을 해야겠으니 이제 대림 이제 판공 때 보좌 신부는 이제 그 오는 신부 그 신자들 고해소에서 고해성사를 해주고 당신이 이제 면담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판공성사를 한 2주간 진행을 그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한 4시간 고해소에 앉아 있는데 죽겠더라고요. 근데 18시간을 고해소에 앉아서 그 고해를 다 듣고 있던 성인이 얼마나 좀 대단하신가라는 거를 그때 되게 느끼게 되었었습니다. 요한 마리아 비안네 신부님은 1786년에 가난한 농부 집안의 넷째로 태어나셨습니다. 이렇다라는 것은 그 당시에는 의무교육 이런 거 없었으니까 제대로 공부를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 바람에 신학교 가가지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라틴어 공부에 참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신학교 가도 우리말로 공부를 하는데요. 거의 대부분. 근데 옛날에는 신학교 가면 라틴어만 써야 됐었고, 미사는 당연히 다 라틴어였고 이제 그랬던 시절입니다. 미사에 어찌저찌 외우면 된다고 쳤지만은 예전에 할아버지들 복사 쓰셨던 분들이 있으면은 그 라틴어 미사 경문 외워가지고 대답하셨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 치지만은 그 신학이고 철학이고 그걸 갖다가 다 라틴어로 공부를 해야 됐으니까 제대로 어렸을 때 학업을 쌓지 못했던 마리아 비안네 신부님으로서는 대단히 어려웠던 겁니다. 그래서 낙제당해가지고 신학교에서 잘릴 뻔했었는데 그의 성품과 신심을 인정받아서 1815년에 사제 서품을 받게 되죠. 그리고 2년간 보좌신부로 생활한 다음에 1818년에 작은 마을인 아르스의 본당 신부로 부임하게 됩니다. 네, 아르스로 가는 길에 요한 마리아 비안네 신부님은 안개 속에 길을 잃게 됩니다. 그렇게 헤매다가 한 양치기 소년을 만나게 되었는데 이제 그 신부님은 그에게 아르스로 가는 길을 물어보게 되었죠. 다행히 그 소년은 아르스 사람이었고 신부님에게 길을 가르쳐 주기로 했습니다. 그때 요한 마리아 비안네 신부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너는 나에게 아르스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면 나는 너에게 하느님 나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겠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아르스 사람들에게 하느님 나라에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신부님께서는 충실하게 사목 활동을 하셨죠. 이 대목에서 과연 저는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하느님 나라로 가는 길을 잘 가르쳐 주고 있는가 이렇게 돌아보게 됩니다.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 신부님처럼 충실하게 사목 활동을 하겠다고 다짐해보지만은 그게 또 잘 되지 않는 것이 또 저희 한계이겠죠. 본당 사제들의 수호 성인이신 요한 마리아 비안네 신부님의 기념일을 맞이해서 이 미사 가운데 저를 비롯한 모든 본당 신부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함께 은총 청하면서 이 미사 정성껏 거행하도록 합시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